우리는 바다에 산다고 생각해요. 삶이라는 바다에. 근데 재미있는 건 바다에는 물고기만 사는 게 아니에요. 고래잖아요. 근데 고래가 엄청 큰 고래가 있어요. 향유고래. 걔네들의 새끼를 잡아먹는 바다의 생물이 있어요. 범고래거든요. 얘네를 어떻게 잡나 봤거든요. 얘네가 숨쉬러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수면 밑에서 얘네를 자꾸 눌러요. 그러면 숨 쉴 타이밍을 못 찾잖아요. 그럼 얘는 숨 참고 다시 들어가잖아요. 그러다가 또 숨을 쉬려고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럼 또 거기에 가서 수면에서 얘 숨 못 쉬게 못 올라오게 해요. 숨을 못 쉬게 해서 죽는 걸 뭐라고 해요? 질식사라고 하죠. 사람은 마음에 숨을 쉬어야 되는 전 고래라고 보거든요. 그러려면 숨 쉬러 한 번씩 올라와요. 이 숨 못 쉬면 공황장애 걸리다가 질식사 하는 거. 여러분, 고래가 숨 오래 쉬지도 않아요. 그렇죠? 그 숨 한 번 쉬어야 삽니다. 그러니 여러분, 너무 참아서 암에 걸리고, 너무 참아서 공황장애가 오고, 너무 참아서 갱년기가 길어진다면 한 번 정도 아주 잠깐이라도 숨을 쉬어야 됩니다. 제가 그리고 그 숨의 대표적인 게 뭔지 알아냈어요. 웃는 거더라고요.